우리 최국 예능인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개그맨, 개그맨 최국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정말, 정말 많은 연사분들의 감명 깊은 연설을 들으면서 저도 대한민국은 희망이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근데 오늘 저는 연설을 하려고 나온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앞에서 양심 고백을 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저는 이 순간부로 개그계에서 은퇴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사실 여러분들 앞에 설 자격도 없고 저 같은 놈은 대한민국에 발붙여 살 자격도 없습니다. 전 쓰레기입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개그계에서 은퇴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사실 저는 전과 사범입니다. 사실 제가 몇 년 전에 개그맨 실장 선거에 출마한 적이 있었습니다. 거기서 저는 개그맨 실장 선거법을 위반했습니다. 저에게 충성을 다한 후배를 모른 척하는 정말 파렴, 파렴치한 거짓말을 했습니다. 저는 쓰레기입니다. 저는 정말 나쁜 새끼예요. 저는 대한민국에 살 자격이 없습니다. 심지어 개그맨이 되기 전에 개그맨이 아니었는데도, 일반이었는데도 개그맨이라고 주변 사람들한테 사칭을 하고 다녔습니다. 개그맨 사칭을 하고 다녔어요. 저는 쓰레기입니다. 저는 이 땅에 살 자격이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전 사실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개그우먼 후배랑 불륜을 저질러. 아, 전 쓰레기입니다. 저를 욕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야 이 쓰레기야. 하나 둘 셋.
야, 이 쓰레기야!
와, 수십만 명한테 욕먹으니까 기분이 이상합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제가 불륜을 저지르고 나서 당연히 와이프한테 걸렸겠죠. 와이프는 카톡에다가 지 친언니한테 어쩜 남편이 바람을 필 수 있냐고 카톡을 언니한테 보냈습니다. 저는 와이프의 카톡을 검열했습니다. 와이프의 카톡을 검열하는 파렴치한 짓을 저지르고 와이프를 민주파출소에 고발했습니다. 전 쓰레기입니다.
이 쓰레기야!
그리고 내가 내가 잘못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바람 내가 폈는데 내가 오히려 파렴치하게 와이프한테 스물아홉 번이나 이혼 소송을 걸었습니다. 저는 쓰레기예요.
이 쓰레기야!
자, 자, 하나 둘 셋 하면 야 이 쓰레기야. 하나 둘 셋.
이 쓰레기야!
맞습니다. 전 쓰레기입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저에게는 형수가 한 분 계시... 아! 이 말은 도저히 못하겠습니다. 제가 제가 생각하기에도 너무나 입에 담을 수 없는, 아! 개인적으로 우리 대현이 형, 최대현 대현이 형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팬입니다. 대현이 형!
네!
형 보수지!
어, 보수다!
형 보수지! 당연히 보수죠! 좌파가 아니죠? 형 보수지! 자, 시간 관계상 마이크가 끊길까봐 저는 이제 들어가도록 할게요. 이제 어떻게 먹고 살까 막막합니다. 이제 개그계에서도 은퇴했는데. 아, 잠시만. 전화가 잠깐. 여보세요? 어디라고요? 중국 씨씨티비요? 저를 섭외하고 싶다고요? 저를요? 쉐쉐! 쉐쉐! 여러분, 저는 중국으로 갑니다. 야, 이 사람들아! 내가 은퇴한다니까 진짜 은퇴하는 줄 알았지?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개그맨 최국 씨였습니다. 여러분 힘찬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